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밀란 쿤데라가 1984년에 쓴 소설입니다. 밀란 쿤데라 1929년 체코슬로바키아 브르노에서 출생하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음악가 아버지의 영향으로 음악 수업을 받습니다. 1948년 프라하 카렐 대학교에서 문학과 미학을 공부하였습니다. 1968년 최고의 민주화 운동인 프라하의 봄에 참여하였습니다. 1975년 소련의 침공 후 체코를 떠나 프랑스로 이주하였습니다. 1981년 프랑스 시민권을 취득하였습니다. 2019년 체코 정부에 의해 체코 국적이 회복되었습니다. 주요 작품으로 농담, 우스꽝스러운 사랑들, 생은 다른 곳에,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웃음과 망각에 관한 책, 느림, 정체성, 향수, 무의미의 축제 등이 있습니다. 작은 술집에서 일하며 살아가는 테레자는 출장 갔다가 외과의사 토마시를 우연히 만나게 된다. 처음 결혼에 실패한 토마시는 이혼 후에 진지한 만남을 부담스러워하지만 테레자의 매력을 버리지 못하고 그녀와 함께 살기 시작한다. 하지만 토마시는 가벼운 삶을 버리지 못하고 결국 예전처럼 이 여자 저 여자를 만나면서 삶을 살아간다. 그런 토마시를 지켜보는 테레자는 질투와 분노 그리고 체념으로 인해 괴로워하며 하루하루를 버텨나간다. 하지만 소련의 침공으로 체코가 자유를 잃고 나서 테레자와 토마시는 스위스로 넘어가게 된다. 스위스로 넘어가면서 테레자는 토마시가 여자들로부터 벗어날 것이라는 작은 희망을 가졌지만 토마시의 끊임없는 바람기 때문에 결국 테레자 혼자 프라하로 가게 된다. 한편 토마시의 또 다른 연인 사비나는 자신의 나라를 잃은 여자라는 꼬리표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고 싶어하는 인물이다. 체코에서 가장 멀리 떠나 안정을 유지하려는 그녀를 사랑하는 프란츠라는 한 가정의 남자는 그녀의 가벼움에 빠져들게 된다. 한마디로 소설은 존재의 무거움과 가벼움을 둘러싼 네 명의 주인공들의 치열한 삶의 과정을 그리고 있다. 니체는 운명은 필연적인 것으로 인간에게 닥쳐온다고 말했다. 그 운명을 그대로 따르지 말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 있는 삶의 태도를 가지라고 말했다. 그는 그것을 아모르 파티라고 했다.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다양한 모습을 철학적으로 조명하고 있다. 정답은 있을 수 없다. 한 사건이 2회 이상 재현될 수 없으며, 그것이 반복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확인할 수 없으니 말이다. 다만, 한 번밖에 살지 않는다고 해서 인생을 의미 없이 바라보는 허무주의적 삶을 살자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가볍게 운명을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삶의 의미를 찾아 살자는 것이다. 이상으로 얇고 간략하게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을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시면 책을 읽어보세요. 다음 편은 입센의 인형의 집입니다. 감사합니다.